2020년 5월 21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1장 15절에서 23절 화평을 위한 질서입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내가 둘이 있어 하나는 사랑받고 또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둘 다 자식을 낳았는데 첫째 아들이 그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에게서 나왔다면 그는 자기 재산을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줄 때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낳아준 실제 장자를 제쳐두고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세우지 말라. 사랑하지 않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해 그가 가진 모든 것 가운데 두 몫을 챙겨주어야 한다. 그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힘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그 장자의 권한은 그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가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심이 있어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지도 훈계할 때 귀 기울이지도 않는다면 그 부모는 그를 잡아다가 성문 앞으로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장로들에게 말하라. 이 아이는 우리 아들인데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적입니다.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꾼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모든 남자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도록 하라. 너는 그런 악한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만약 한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서 죽임당해 몸이 나무에 매달렸다면 너는 밤이 다 가도록 그 시체를 나무에 두지 마라. 반드시 바로 그날 그를 묻어주도록 하여라. 나무에 달린 사람은 누구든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이다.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더럽히지 마라.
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이 시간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할렐루야. 5월 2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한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 신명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2장부터 26장은 신명기의 중심 법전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규례와 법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는 하나님이 정하신 테두리 안에 있는 자유입니다. 그 테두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규례와 법도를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자유, 또 보호된 자유를 위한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공동체 안에서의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 질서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내가 둘이 있어 하나는 사랑받고 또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둘 다 자식을 낳았는데 첫째 아들이 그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에게서 나왔다면 그는 자기 재산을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줄 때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낳아준 실제 장자를 제쳐두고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세우지 말라. 사랑하지 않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해 그가 가진 모든 것 가운데 두 몫을 챙겨주어야 한다. 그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힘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그 장자의 권한은 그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
지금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일부 다처제를 전제로 하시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부 다처제를 만드시고 허락하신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결혼제도는 일부 일처제입니다. 계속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됐던 그 순간부터 말씀해 주고 계시죠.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하나가 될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일부 다처제를 인정하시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완악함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받아들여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까지 사람들이 성숙할 그 단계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려주고 계신 거죠. 이는 마치 사리를 잘 분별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실수를 했을 때 그 부모가 그 실수를 받아들이고 그 상황에 맞는 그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질서를 깨뜨렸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일부 다처제를 통해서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갈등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죠. 그 아내 사라와 하갈의 갈등이 있었고요. 야곱도 그랬습니다. 자매인 레아와 라헬의 갈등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사무엘의 어머니였던 한나, 브닌나의 갈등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비록 묵과하고 있는 상황 속에 우리가 있다고 할지언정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를 아시고 그냥 지켜 바라봐 주고 계신 것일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 질서를 깨뜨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한 남편에게 두 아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그렇지 않은 아내가 있습니다. 근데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아들을 먼저 낳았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도 아들을 낳았죠. 그러면 이 남편의 마음속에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그 아들을 장자로 삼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갈등이 벌어집니다. 요셉에게 야곱이 편애를 했고 갈등이 일어난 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질서를 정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 정해주신 질서는 사랑하지 않는 아들이 낳은 첫 번째 그 아들을 장자로 삼으라는 겁니다. 장자권을 그에게 주고 또 재산도 두 배로 그 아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시죠.
아마도 사랑을 받지 못했던 아내는 이 하나님의 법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위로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질서를 따라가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일부 다처제로 무너진 그 질서를 장자권으로 다시 한번 회복하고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문맥상 보면 하나님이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그러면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씀해야 될 것 같은데 바울은 화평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질서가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관계 가운데 화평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이를 지킴으로 부부간의 관계가 유지되고 가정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또 부모라고 자식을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질서를 정해주셨습니다. 이 질서는 계속해서 이어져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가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심이 있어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지도 훈계할 때 귀 기울이지도 않는다면 그 부모는 그를 잡아다가 성문 앞으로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장로들에게 말하라. 이 아이는 우리 아들인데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적입니다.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꾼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모든 남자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도록 하라. 너는 그런 악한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말씀하시는데 이번에는 부모의 편에 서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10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 하나님에 대한 네 가지 계명이 끝나고 바로 이어나오는 사람의 계명, 그리고 그 첫 번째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계명입니다. 여러분, 이 계명은 10계명을 잘 보시면 다른 계명에는 있지 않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 계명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약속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약속을 성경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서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모에 대한 공경은 그 부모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공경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이 계명을 어기는 내용이 나오죠. 부모의 훈계를 거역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을 성문으로 데려가서 장로들 앞에 세웁니다. 그 아들이 행한 행위를 고발하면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이 그 아들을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잔인하게 느껴집니다. 너무하는 것처럼 받아들여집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면 이 아들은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까지 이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행한 행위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악영향이 있을 것을 우리가 미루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처벌을 통해서 공동체를 지켜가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로 그들을 만들려고 하시는 거죠. 공동체에서 악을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 공동체성이 나와 있습니다. 성문으로 데리고 간다는 것, 장로들 앞에 세운다는 것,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함께 처벌하는 것, 이것을 듣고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될 것이라는 것, 이 모든 것이 공동체성입니다. 공동체가 두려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거죠. 공동체의 질서가 세워지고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두려운 명령을 주시는 것은 이렇게 행하겠다, 이 처벌이 행해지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처벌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지켜가고 그렇게 행하지 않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의 자녀의 영혼을 살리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첫 시작과 최종 책임이 부모에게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 부모들이 아이들의 학교 교육, 인성 교육, 또 신앙 교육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훈계가 필요합니다. 훈계하는 마음이 때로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계하는 것, 우리 모두는, 부모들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는데 아버지께 회초리를 맞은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 잘못을 생각하기보다는 이렇게 벌하시는 아버지에 대한 그 야속한 마음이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저는 저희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를 통해서 잘못에 대한 것을 알게 됐고 잘못엔 그에 대한 대가가 따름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약을 발라주시던 어머니의 그 따뜻한 사랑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훈계가 저에게 사랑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자녀를 훈계하는 것, 가정의 달인 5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 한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서 죽임당해 몸이 나무에 매달렸다면 너는 밤이 다 가도록 그 시체를 나무에 두지 마라. 반드시 바로 그날 그를 묻어주도록 하여라. 나무에 달린 사람은 누구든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이다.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더럽히지 마라.
당시에 죄인들을 처형할 때는 돌을 던져서 그 돌이 무더기처럼 쌓여서 그 죄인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극악한 죄를 저질렀을 경우에는 나무에 매달아 처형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웃나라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웃나라에는 나무에 처형한 후에 계속 매달아 두어서 새들의 먹이가 되게 했습니다. 참 잔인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합니다. 그 시체를 계속 나무에 매달아 두지 말고 그날에 땅에 묻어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저주하셨으니 그만 됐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를 내리고 땅에 묻어주라고 하시죠. 그래서 땅이 더럽혀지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하시는 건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사는 그들이 그 땅이 정결하게 유지되는 것을 원하셨고 또 악인을 향한 사람들의 분노에도 한계가 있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규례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적용됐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생각했죠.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인데 어떻게 우리 메시아가 될 수 있겠느냐? 맞습니다. 저주를 받은 것 맞죠. 그런데 그 저주를 왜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아 나무 십자가에 달린 것이죠.
그런데 그리고 또 그 십자가에 달린 것이 땅을 더럽게 한다 말씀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빌라도에게 요청했죠. 안식일 전날이기 때문에 다리를 꺾어서라도 십자가에서 그 시체를 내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나무에 달린 예수님은 땅을 더럽게 한 것이 아니라 온 땅을, 모든 세상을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라졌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로 우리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깨뜨린 첫사람 아담의 그 처벌을 마지막 아담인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셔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졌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그 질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말씀, 하나님의 질서를 기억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가정, 교회, 직장 등 많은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질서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질서로 공동체의 평화를, 화평을 이루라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 삶의 질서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화평을 전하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